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우리 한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려 하나님께 좋게 하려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합독한 말씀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 옆에 번호 인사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이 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이 됩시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 받기 전에 우리 자신이 점검되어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나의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의 삶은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 나의 사역은 무엇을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가? 이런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라는 이 말, 알겠는데 잘 모르는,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에 대한 뭘 모르느냐? 실제를 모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 앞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이라는 것이 막연할 수 있다는 사실. 그러면 언제 저와 여러분에게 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마치 보이는 하나님처럼 보일까? 그것은 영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집중하려 할 때 그때 보입니다. 저와 여러분 중심이 하나님께 집중하려고 할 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있는 증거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 반대편을 보시면 됩니다. 반대편을 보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있구나, 또 하나님 앞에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가장 빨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는 증거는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 반대편에 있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사람 앞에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사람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고 있습니다. 사람 앞에 있다는 의미가 뭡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 사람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떤 면에서는 눈을 뜨면 그때부터 눈을 감을 때까지 계속 사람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사람 앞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사람과의 관계가 더 우선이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사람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사람을 의지하기 위해서 사람을 바라보지는 말아야 됩니다. 왜냐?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마음에 뭔가 믿는 구석, 그 믿는 구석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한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면서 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있다. 그러면 결국 사람 앞에 있지 않는다는 이것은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해줍니까? 어떤 하나님 앞에입니까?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사람의 손길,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환경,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사건, 너무 터무니없는 사람들의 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손길입니다. 이걸 고백한 인물이 요셉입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형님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라고 나를 당신들보다 앞서 보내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오늘 저와 여러분 사람 때문에 열받습니까? 사람 때문에 막 여러분의 떡국이 열립니까? 그럴 수 있죠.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내 기준에서, 내 입장에서 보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보면 이 또한 하나님의 손길 속. 우리는 주로 하나님 손길 가면 좋은 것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애굽과 바벨론과 로마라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사실.
그러면 결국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그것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걸 회복하고 난 뒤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손을 놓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 반대편, 그게 바로 뭡니까? 세상 앞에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세상의 환경과 현실 앞에 있게 됩니다. 세상 앞에 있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보다 환경과 현실을 더 크게 보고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이 세상에 보여지는 환경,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현실, 전부가 아닙니다. 전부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착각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맞추어야 된다는 자체가 착각입니다. 환경과 현실 속에 우리가 모르고 있는 뭐가 있느냐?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영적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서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현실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한 주간을 삽니다. 세상 가운데 삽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드리고 말씀을 받는 이거는 결국 뭘 말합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현실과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기를 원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오늘 왜 말씀 앞에서 찬양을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은 말씀의 생을 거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있는 두 번째 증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게 되면 뭐가 됩니까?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봅니다. 말씀으로 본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언약으로 봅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해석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12 정탐꾼을 보내놨더니 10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은 전혀 없어지고 딱 가나안 땅에 눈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였어요. 보고 나니까 차라리 40일을 안 봤으면 그들의 두려움은 그렇게 크지 않았을 건데 대충 봤으면. 그래서요, 중요한 거는요, 우리의 상태예요. 자세히 봐야 되느냐 건성으로 봐야 되느냐 이게 아닙니다. 우리 상태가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는 상태일 때는요, 자세히 볼수록 불신앙이 더 늘어나. 어느 정도로 늘어났습니까? 뭐 민수기 지금 금요기도에 메시지 나올 건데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얼마나 불신앙의 영향이 갔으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밤새도록 통곡했어요. 여러분, 두려움과 불안에 쌓여가지고 근심과 염려의 사회가 밤새도록, 그러면요 온몸이요 암 걸릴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그런데 그 정도 영향을 줄 만한 보고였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옷을 왜 찢는지 압니까? 회개하는 마음, 너무 안타까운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민수기 14장 1절에서 9절에 갈렙이 왜 여호수아가 지도자인데 갈렙이 말하느냐? 어떤 면에서는 여호수아가 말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 생각이 들잖아요. 그거는요, 여호수아가 말하는 것보다 갈렙이 말하는 것이 훨씬 객관적일 수 있다. 여호수아는 바로 모세의 시종, 어떤 면에서 우리로 말하면 바로 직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모세 편을 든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갈렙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될 거는요, 조금만 보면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 했거든요. 그 여분네의 아들, 여분네가 뭐냐 하면 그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의 정통 지파가 아니에요. 정통 혈통이 아니에요, 갈렙이. 그런데 이 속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정통 지파, 열 지파 정통 지파는 불신앙하고 있는데 갈렙이 믿음의 고백합니다. 뭐라고 말하냐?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보고 밥신학이라고 합니다.
먹을 거리라고 했어요. 이번 성경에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먹을 때 여러분 눈빛 보면 진심이잖아요. 밥은 진심입니다. 밥이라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진짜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는 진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아멘.
그리고 더 중요한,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다 했어요. 해석이 달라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 앞에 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는, 그러려고 하면 됩니까? 솔직히 일주일에 딱 한 번, 그것도 30분 메시지 듣고 일주일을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넉넉하게 말씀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이 예배도 자꾸 중요한 일이 있으면 1순위도 아니고 2순위, 3순위 밀려가지고 우리 자녀들 두고 얘기합니다. 다른 것들을 절제하고 어떻게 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다 이 생각하는데 예배부터 빼려고. 하여튼 그게 바로 뭡니까? 세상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있지 않고 말씀으로 세상을 보고 말씀으로 환경과 현실을 봐야 되는데 세상의 가치가 말씀보다 더 위에 올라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참고요. 저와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예배에 대해서 어떤 중심과 자세를 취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떤 중심과 자세를 취하느냐가 여러분 인생을 결정하는 거죠. 우습게 한다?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요 우스운 인생이 됩니다. 정비례합니다. 오늘 이 찬양처럼요, 말씀의 생을 걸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그렇게 될 겁니다.
아멘.
그걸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말씀이 함께하는 제자교회 강단에서 계속 선포된다. 하나님이 이 교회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 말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 앞에 있지 않은 반대편이 뭐냐? 문제 앞에 있는 거죠. 문제 앞에 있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입장, 자기 기준과 자기 수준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문제 앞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 문제라고 하는 네가 문제다.
문제 앞에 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보다도 문제 해결에 집중해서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 문제에는 뭐가 있습니까? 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와 여러분이 가진 본능 중에 뭐가 있냐? 문제 속에는 답을 찾으려고 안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자꾸 우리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면 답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순서를 지켜야 돼요. 문제부터 해결하려 하지 말고 답부터 찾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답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의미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허락하신 문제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하나님이 보고 계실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결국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계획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있지 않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 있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 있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앞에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활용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은 앞으로 다가올 그 문제보다도 지금 당하고 있는 그 문제, 앞으로 다가올 그 문제보다도 그 문제 뒤에 일어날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시대들에 갇혔습니다. 복음 양육할 때 얘기했죠. 죄명이 뭐냐? 친바벨론파라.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 예레미야에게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정반대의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의 결과가 아니다. 상황이 감옥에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더니 누명을 쓰고 죄인이 있어야 될 감옥으로 왔다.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가?
하나님은 분명히 내한테 말씀 주시고 감동 주실 때 이렇게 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는가? 이래 되면, 내가 지금 이렇게 되어지면, 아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말씀을 전달하면 내가 생각할 때는 저 불신앙자들보다 훨씬 좋은 현실과 환경으로 인도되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래 되어지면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지 않겠나? 하나님은 정반대에 있어요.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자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의 영광을 땅에 떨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죠? 예레미야가 추측해서 낙심할 수 있는 것들을 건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일 것이다. 그러면서 말합니까? 너의 기도를 통해서, 너의 기도를 통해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할 것이다. 이 성읍을 치료하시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고 그렇게 사단의 통로였던 제약을 사해 줄 것이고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 기쁜 이름이 되시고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할 거다. 문제를 활용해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돼요. 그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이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지 아니면 사람 앞에, 아니면 세상 앞에, 아니면 문제 앞에 있는지. 결론입니다. 어떻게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지고 질문하면서 적용해야 되느냐? 나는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가? 이런 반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도 현실도 문제도 필요 없다는 말이냐? 그 실제 살다 보면 그게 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상시에는, 평상시입니다. 평상시에는 사람도 현실도 문제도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순위를 정해야 되는 순간이 옵니다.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 그 순간이 왔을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평상시하고 다릅니다. 우선순위를 정해야 될 순간이 딱 왔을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느냐 사람 앞에 서느냐. 정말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고 결정을 해야 될 때 세상 앞에 서느냐 하나님 앞에 서느냐. 문제 앞에 서느냐 하나님 앞에 서느냐. 무슨 말이죠? 저와 여러분 중심과 삶이 하나님 앞에 서요. 그래서 결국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선다. 그러면 결국 이거는 어떤 의미냐? 하나님의 존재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앞에 서게 되면 그때 따라오는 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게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다 라고 했을 때는 그 하나님의 존재 앞에 내가 서게 되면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보여지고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뭐가 보이느냐? 하나님이 성취하실 언약이 보이게 돼요. 말씀 앞에 서면. 12월 달도 이제는 2주 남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존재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시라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앞에 서면 뭐가 보이느냐? 저와 여러분을 향한, 나를 향한 유일성의 계획이 보여요. 오늘 갈라디아 1장 10절의 이 말씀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한 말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려, 하나님께 좋게 하려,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 속에는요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그 제자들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핍박자만 있은 게 아니라 같이 전도운동을 했던 그 동료들까지도 바울의 그 사역과 그 행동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요? 본인들하고 맞지 않는 중심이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도요, 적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있고요, 완전히 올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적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은 완전 올인하는 사람을 보면요, 그것도 자기하고 안 맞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이런 것들까지도 생각하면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나도 그러면 대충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를 원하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닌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좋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의 종. 무슨 말이죠? 본질과 본론에 집중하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난 이후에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 여러분 횟수를 한번 세어보세요. 몇 년 되십니까? 매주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도 한 주도 안 빠져야 52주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어떤 말씀으로 나에게는 이 말씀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말씀에 대한 이 중심과 그런 색깔이, 자세가 이제는 진짜 완전 업그레이드 되는. 뭔 말이죠? 성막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첫 번째 그 번제단 거기 지나고 난 이후에 물두멍에 그 비춰지는 그것도 말씀입니다. 말씀이 나에게 비춰지는 겁니다. 그 정도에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성소에 들어가서 진설병의 그 떡, 말씀이 내한테 진짜 양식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그걸 넘어서서 지성소에 있는 그 언약궤가 실제 나에게 말씀으로 다가오고 있다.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 영적 수준이. 말씀이 내한테 비춰지는 거울이 되는 것도 거울 안 되는 사람보다 훨씬 낫겠지요. 그럼 늘 내 자신에게 비춰보기만 하고 끝날 겁니까?
저와 여러분 뭘 사모하셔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양식이 되고 거울만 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실제 내 인생의 언약궤로, 증거궤로 기념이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2023년도는 그 응답 속에 우리가 들어가자는 겁니다.
아멘.
그 응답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은 너무 중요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가? 이런 중요한 응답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